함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모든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며 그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말할지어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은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존귀한 주님의 날 예배를 허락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미약하고 연약한 저희들을 예배자로 불러주셔서 주님의 거룩하신 은혜에 함께하게 해주시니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성령 하나님, 저희들을 인도해 주셔서 주님께서 베푸신 축복의 은혜의 장중에 저희들이 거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늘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사랑 안에 거하는 존귀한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일어나셔서 찬송가 육십팔 장으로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오 하나님, 우리의 창조주시니 내 주님께 귀한 것 드립니다. 내 주께 맘 엎드려 경배드리며 내 주의 이름 높이 찬양하네. 오 하나님, 우리의 대주 되시어 큰 구난을 은혜로 도우셨네. 죽음에서 우리를 구하셨으니 내 주의 이름 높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이름을 함께 높이며 대주재께 영광을 돌리오리. 그 능력이 우리를 지켜주시니 주 하나님을 높이 찬양하네. 아멘.
다 같이 교독문 삼 번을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교독문 삼 번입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아멘. 다 같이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앉으셔서 찬송가 사백일 장으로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리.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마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을 경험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 이광열 장로님께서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올해 첫 시간을 주님 앞에 드린 지 엊그저 같은데 벌써 한 해의 절반이 지나고 시월의 삼복더위와 함께 연일 계속되는 폭염 속에서도 우리를 주님의 손으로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복된 주일을 맞아 혼재했던 일상의 삶을 잠시 멈추고 지난 한 주간에 지치고 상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우리의 생각으로 세상을 살아왔음을 이 시간 고백하오니 우리의 죄를 십자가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님, 이제 우리 교회가 그동안 코로나로 인하여 삼 일 예배를 드리지 못했습니다. 이제 주님의 귀하신 목사님을 통하여 교회가 교회되게 하시어 잃어버린 한 영혼을 찾기 위하여 기도하면 전도자가 되어 어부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면 복음을 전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영혼을 향한 사랑의 마음을 키우고 날마다 주님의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하면 선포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부름에 합당한 선한 일들을 청운교회가 지역사회 속에서 묵묵히 감당하게 하옵소서. 이 나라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대통령을 비롯한 위정자들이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용서와 화합으로 국민에 대한 열심과 섬김과 사랑으로 국민을 위한 올바른 국정을 이끌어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단위에 세우신 목사님께 귀한 생명의 말씀, 축복의 말씀을 증거하실 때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하시면 말씀이 선포될 때 우리의 심령마다 변화되고 치유되는 놀라운 은혜와 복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시면 영구원의 힘을 쏟게 하시면 앞으로 그 뜻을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좋으신 하나님, 주님께서 세우신 교회를 위하여 충성하는 손길들을 기억하시고 주님을 향한 사랑과 헌신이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변함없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입술을 주장하시옵고 우리 교회가 든든히 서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